여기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입니다.
Walking down the sidewalk, kicking my feet as I move into the music, step to the beat. I woke up today, canceled all my plans, and I stepped right outside with my guitar in my hands, and the notes became alive as the sound caressed the air, and I kicked it up a notch as I strolled without a care, 'cause I'm going down the road to a brand new place, and I'll get there with a smile on my face, yeah, so lift me up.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서울에서 사는 외국 티비 호스트, 엠씨, 배우 등등등 미국 사람 조이 알브라이트라고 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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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touch that. Work at the uh, Korean Embassy, right? 이번에는 명동 왔습니다. 후후! 이거 보세요. 엄청 예쁘죠 여러분. 오늘은 진짜 좋은 코스로 가르쳐 드릴게요. 같이 구경하시죠. 자, let's go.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뭐가 쇼핑거리, 패션 뭐 다 있어요. 그 화장 같은 거, 마스크팩이나 그거 사러 갈 거면 백 퍼센트 명동 와야 됩니다. 명동 여기 되게 식당 엄청 유명해요. 다 맛있는 뭐 특별한 음식이에요. 뭐 완전히 뭐 약간 퓨전도 있고 그 맛있는 디저트, 아이스크림까지, 과일도 막 팔고 되게 좋아요. 예. 여러분 바로 여기 명동 거리입니다. 사 화장 가게 약간 뭐 스킨케어 이런 거 생각하면 되게 많아요. 건물 사이도 들어가 보면 진짜 조그만 뭐 드락 가게 있고 knickknack, 뭐 캐릭터 뭐 이런 거 다 있어요. 한번 보러 가시죠. 명동 이런 거예요. 그 항상 특별한 거, 새로운 거 있어요. 에, 약간 트렌디한 뭐 홍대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근데 홍대 약간 힙스터 쪽이고 여기는 다른 게 약간 그냥 트렌디 생각하면 돼요. 피디님 저쪽에 한번 보세요. 진짜 아름다워요. 어때요 여러분? 사, 그 밤에 엄청 예쁘겠죠? 명동 완전히 약간 뭐 비티에스 souvenir이든 화장이든 다 관광객들을 위해 만든 약간 위치예요. 와 여러분 명동 어땠어요? 근데 이번에는 우리 모노레일 타러 가시죠. 아, 남산타워 고고싱. 자 여러분 명동역 삼 번 출구에서 나오면 바로 바닥에 여기 빵 재미로 재미로 Comics Road 있습니다. 여기 한국 스타일 만화 뭐 이런 거 있어요. 캐릭터 보고 가시죠. 바로 뒤에 보시죠. 거기에 되게 유명한 그림 그리는 학교예요. 그래서 다 만화 뭐 이런 거 만드니까 그림 막 그리고 여기 싹 있어요. 되게 신기해요.
이런 거 미국에 없잖아요. 어? 포토존 되게 많고. 그럼 만화거리 어디세요? 만화 약간 그런 관심 있으면 재미로 꼭 와서 구경해 보세요. 자, 여러분, 저기 명동에서 남산타워까지 가는 방법 세 개 있어요. 이 모노레일. 여기는 제일 쉽고 제일 간단한 데가 저기 스카이레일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이 한번 타보고 올라가서 구경하러 가시죠. 근데 여기는 안전하지만 느려요. 오케이. 엄청 느립니다. 천천히
올라갑니다.
출발합니다. 진짜 느리죠? <laughs> 뒤에도 보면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That was really slow. <laughs> Okay, let's go to uh, Namsan Tower. So you can ride the cable car, well, the monorail, and then you hop on the cable car, and then you go for a hike, okay? Easy peasy. Let's go get a ticket. 바로 남산타워 왔습니다. 우. 네, 이제는 이렇게 되시죠. Let's go. 자, 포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laughs> 가시죠. 여러분, 천문대 티켓 사면 무료로 미디어 아트 뭐 이것저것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자, 가시죠. 오, 이거 장난 아니네? 나비야, 나비야. 진짜 이런 미디어 아트 이렇게 직접으로 느껴보면 relaxing time 갑자기 느껴봤어요. 너무 좋아요. 오징어 됐어요, 이제. 오징어, 오징어. <gasps> 또 있네. 피디님, 저 말고 이런 거 예쁜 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쁜 거, 예쁜 거 보여주세요. 그거 예뻐요. 이거, 이거, 이거 타워 바로 옆에 있는데. 바로 한강입니다. Han River.
자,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동묘앞역 와서 여기에 약간 벨트도 팔고 지갑도 팔고 다 팝니다. 그래서 조금 구경하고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사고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근데 여기 진짜 신기해요. 약간 flea market 분위기입니다. 같이 가시죠. 자전거 지갑도 팔고 완전히 좋은 신기한 flea market입니다. 이거 조금 막 봤네요. <laughs> 근데 그것만 아니고 여기 양말도 팔고 책도 팔고 그리고 옷도. 근데 제 사이즈 있는지 모르겠어요. 오, 이거 예쁘다. 이거 얼마예요? 만 원이요? 사이즈 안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자, 빠지면 살까? 아니야, 아니야, 못하겠다. 어, 이거 괜찮다. 사이즈 맞나? 이것도 백, 백. 오, 약간 큰 사이즈도 있어요? 백십. 백십 없어요? 구십오, 구십오. 백십 필요했는데 사이즈가 역시 뚱뚱한 외국인 몸이 좀 다르네요. 약간 아, 여기 빈티지 가게 있네요. 오, 이거 되게 예쁘다. 마음에 든다. 근데 사이즈가 안 맞네. 완전히 디자인 쪽이네요. 종류와. 좋아요. 다 구경했네요. 생각보다 되게 많으니까 여러분 꼭 보시고, 마지막 현금으로 필수입니다. 좋아하는 거 사고 쇼핑 많이 많이 하고 빈티지 패션으로 이태원 Let's go. 와, 여러분 봤죠? 제가 이렇게 멋지게 걸어왔잖아요. 해방촌 가는 거리인데요. 근데 이 다리 바로 이태원 클라스에서 나온 장소입니다. 여기 놀러 오면 바로 남산 잘 너무 잘 보여요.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제일 좋았던 위치 왔습니다. 용산 해방촌으로 왔습니다. 근데 울산 필수 타워드 황기종이입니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럼 한번 구경하러 가시죠. 오, 와, 이거 너무 오래된 항아리입니다. 이거 천구백오십구 년 때부터 있어서 누가 봐도 에이치비씨 해방촌 생각하면 이거 바로 생각합니다. 여기부터 입구이니까 기억나세요? 꼭.
아, 피디님 왜 이렇게 운동 많이 시켰어요 오늘? 드디어 여기에 신흥시장이라고 하는데요. 그대로 건물 지키고 hot trendy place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와 함께 구경하러 가시죠. Let's go, let's go. 오, 예쁘다. 트렌디한 패션 디자인 뭐 이렇게 막 팔고 빈티지. 근데 월요일이라 약간 쉬는 데 많아요. 진짜 아, 너무 예뻐. 이거, 이거 봐, 이거. 피디님 여기 위에 봐요. 여기, 여기, 여기. 아름답죠. 문방구 그대로. 너무 귀엽다. 이거 봐요. 이거 말이 말이 돼요? 이거 봐요, 여러분. 여기 한번 안으로 쓱 봐요. 귀엽잖아요, 이거. 너무 신기해요. 저는 진짜 한국에 오래 살았지만 이런 거 있는지 몰랐어요. 처음 와봤어요. 꼭 와야 됩니다. 와서 느껴보고. 이제 술 먹으러 가시죠. 여기 앉아서 와인 한 잔이나 커피 한 잔이나 고고싱. 아, 역시 서울, 서울이다. 아, 여기까지 와, 오래 와서 어, 할만하더라고요. 여기 뒤에 보세요. 너무 아름답고 볼 게 많고. 오늘은 운동 많이 했는데 뭐가 힘들었지만 즐거웠고 볼 게 많이 했으니까. 근데 마지막에 이런 데에서 와서 약간 힐링 타임 받고 한 잔 마시고 좀 쉬어야죠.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아, 어우, 좋아 좋아. 조금 궁금한 게 있어요. 이렇게 막 젊은 애들은 이렇게 하면 아직도 사귀고 있나?